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15장 39절에서 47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를 마주보고 서 있는 백부장이 예수께서 이와 같이 숨을 거두시는 것을 보고서 말하였다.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여자들도 멀찍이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들 가운데는 막달라 출신 마리아도 있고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도 있고 살로메도 있었다. 이들은 예수가 갈릴리에 계실 때에 예수를 따라다니며 섬기던 여자들이었다. 그 밖에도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이 많이 있었다. 이미 날이 저물었는데 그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었다. 아리마대 사람인 요셉이 왔다. 그는 명망 있는 의회 의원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대담하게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청하였다. 빌라도는 예수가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의아하게 생각하여 백부장을 불러서 예수가 죽은 지 오래되었는지를 물어보았다. 빌라도는 백부장에게 알아보고 나서 시신을 요셉에게 내어주었다. 요셉은 삼베를 사가지고 와서 예수의 시신을 내려다가 그 삼베로 싸서 바위에 깎아서 만든 무덤에 그를 모시고 무덤 어귀에 돌을 굴려 막아 놓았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는 어디에 예수의 시신이 안장되었는지를 지켜보고 있었다.
혼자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은 일을 마주하고는 고군분투하는 동안은 아무도 도움의 손길을 주지 않고 외면합니다. 그런데 겨우겨우 일을 마친 후 함께 있었으면 큰 힘이 되었을 사람이 등장하고 어떤 이는 하기 힘든 일을 해냈다며 칭찬을 합니다. 처음부터 그들이 함께 했다면 분명 일은 수월하게 진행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고군분투하면서 한층 성장할 기회를 얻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고 한 발 물러서 계시거나 외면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은 우리가 짊어져야 할 사명의 시간으로 주의 계획 안에 있는 시간이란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를 비롯한 여자들은 멀리서 바라보는 것 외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있던 로마의 백부장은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또 안식일이 다가오는 가운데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장례를 치르기 위해 빌라도에게 나아가 예수님의 시신을 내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예수님이 너무 일찍 숨을 거둔 것을 이상하게 여긴 빌라도는 백부장을 불러 확인한 후 예수님의 시신을 요셉에게 내어주었고, 요셉은 예수님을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여인들은 멀리서 지켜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온갖 조롱과 고난만 당하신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며 대속의 사명을 성취하신 후 고난 당하시는 동안은 모두 도망쳐 사라진 것만 같았던 예수님을 지지하고 따르는 이들이 거짓말같이 다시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당하심을 현장에서 바라본 백부장은 예수님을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했고, 공회원 중 한 명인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돌이 빌라도에게 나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요청했습니다. 예수님께 본래부터 능력이 없었던 것도 아니었고 주를 높이는 사람이 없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주의 계획하신 때가 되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영광을 위해 최선을 다해 살려 하지만 때로는 아무도 없는 곳에서 홀로 몸부림치는 것 같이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내기도 합니다. 그러다가도 한순간에 동역자들이 주변에 가득하여 새 힘을 얻게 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때로는 주님이 곁에 계시지 않다고 투정도 하고, 또 때로는 주님이 가까이 계시고 많은 도움의 손길을 보내셨다고 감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주님이 멀리 계시거나 외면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저 주의 계획 안에 침묵의 골짜기가 필요했고, 그 침묵의 골짜기 후 주의 회복이 진행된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 주의 뜻을 따르고 계시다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주의 때를 바라보시며 담대히 나아가십시오.